자, 이제 LCKCUP 플레이인입니다. 오늘 디알엑스랑 DNF가 붙었고 농심이랑 브리온이 붙어서 이렇게 DNF와 브리온이 이제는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아쉽지만 LCKCUP에서는 이렇게 여행이 끝났네요. 음, 오늘 경기에서 뭐랄까, 저 개인적으로 앞쪽 매치는 좀 이 정도로 차이 날 거라고는 생각은 못했던 거 못했는데 생각보다 꽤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디엔 프릭스가 그냥 밀릴 만한 팀이라기보다는 결국에는 팀워크가 얼마나 나올 수 있냐 없냐의 문제 같아. 지금 결국 이제 이 로스터가 완성되고 나서 한 달 정도의 그 기간을 가진 대회를 진행한 거잖아요. 물론 뭐 한 달 내내 하진 않았지만 경기를. 딱 이 정도 해봤을 때 디알엑스는 팀워크가 꽤 좋은 팀이었고 디엔 프릭스는 뭔가 개개인에 대한 기대치나 고점은 높은데 특히 그게 막 팀적으로 뭐가 되진 않는 느낌? 그냥 뭐 나중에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다. 정규리그를 잘해야 잘하면 되겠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딱 그 정도 느낌의 팀워크였던 것 같아요. 좀 아쉬워요. 분명히 이렇게까지 밀릴 팀은 아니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 어, 밴 픽에서 좀 재밌었던 게 이게 디엔 프릭스가 조합 보고 그 생각 들었는데 지난번에 케이티한테 본인들이 당한 조합 아닌가? 그래서 밴 픽은 이게 좀 재밌어요. 근데 뭐 밴 픽 순서가 똑같진 않은데 이게 완성된 로스터를 들고 온 거라 딱 조합 봤을 때 느낌이 저는 그랬던 것 같거든요. 크산테를 상대에게 주고 poking 대치구도 조합으로 해결을 하자. 왜? 결국 크산테도 붙어야 센데 붙는 각을 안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실제로 본인들이 지난번에 이거에 당했어요. 그때 내 기억엔 조합이 제이스, 비에고, 신드라, 진, 카르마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거도 이거대로 되게 리스크가 큰 조합이었는데 결국에는 이 조합으로 상대에게 드리블을 당하다가 이 조합에게 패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뭔가 디엔 프릭스가 오늘 일 세트 때 사용한 조합이 크산테 주고 제이스, 니달리, 흐웨이, 이즈, 렐 같은 조합이면은 완전 똑같진 않아도 그냥 비슷하게 각자 라인전 잘하고 대치 구도를 잘 잡아야 되는 조합이었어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딱 하나 리스크가 제일 그 뭔가 딱 하나 이루어지면 안 되는 게 뭐냐고 물어보면 카이사가 크면 안 됐어요.
사실 한쪽을 poking 조합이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반대쪽에도 정글 자이라도 비슷하게 에이피 정글러기도 하고 크산테나 뽀삐나 둘 다 initiating이랑은 좀 거리감이 있는 챔피언들이야. 저 친구들은 이제 그냥 몸으로 억지로 여는 거지 무슨 뭐 원거리 씨씨기 같은 게 있는 건 아니니까요. initiating이랑은 조금 거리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무난하게 본인들이 설계한 대로 라인전이 잘 진행이 됐다면 이 조합을 꺼냈을 때 딱 그걸 통해서 이제 대치 구도를 오래 잡았을 때, 우리가 대치 구도를 먼저 잡을 때 상대에게 물리지 않으면서 상대를 드리블하는, 그러니까 저번에 케이티한테 직접 당했던 그걸 똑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상대에게 확실하게 물리지 않으면서 poking을 더 잘하고 드리블을 더 잘하. 드리블이라는 게 말 그대로 상대가 물려고 해도 그걸 뒤로 빼면서 싸우는 거지. kiting을, 그러니까 팀 단위로 kiting을 하는 거야. 원딜이 하는 kiting을 하는 게 아니라 팀 자체가 kiting을 한다. 진영 자체가 kiting을 한다. 그런 느낌으로 했어야 됐거든요. 라인전도 세게 나가고. 근데 문제가 첫 다이브를 bottom에서 잘한 이후에 제이스를 위한 라인 swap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즈가 말렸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즈 대 카이사에서 이러면 복구 안 돼요. 뭐 복구가 되는 게임도 어딘가엔 있겠지. 근데 일반적으로는 복구 안 돼. 이렇게 밀리고 골드 차이의 레벨 차이가 같이 발생하면 이즈리얼라는 챔, 이즈리얼이라는 챔피언 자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우상향시켜서 상대를 밀어내는 게 핵심인데, 카이사 같이 이즈를 잘 잡을 수 있는 메커니즘의 챔피언에게 골드랑 경험치를 같이 밀리면 복구는 어지간하면 안 되죠. 이 챔피언들 간의 구도에서는. 나중에 한타로 가서 뭐 팀이 이길 순 있어도 일 대일로는 못 이깁니다. 그러니까 딱 하나 되면 안 되는 게 되는 바람에 사이드 운영 자체도 불편했고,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가 미드 코르키의 희망편을 본 거죠. 미드 코르키의 희망. 그동안 코르키는 미드로 나왔다 하면 라인전도 강하다 강하다 하는데 뭐 그 정도 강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라인전이 끝나고, 사이드 가서 성장한다 치더라도 사이드에서 발키리 빠지고 나면 일반 원딜처럼 그냥 물려서 죽고, 그래서 결국에는 사이드를 가도 안 되네? 라고 얘기가 나오고, 그거 반복하다 지는 게 유칼, 그, 유칼이래. 그거 반복하다 지는 게, 지던 게 미드 코르키였는데, 유칼은 미드 코르키 이러려고 뽑는다 라는 걸 희망편으로 보여줬죠. 사이드에서 흐웨이 쪽 리드해주고 앞발키리 진짜 공격적으로 쓰면서 본인이 직접 판을 막 깔거나 스킬을 유도하는 것도 있었는데, 근데 전 여기서 이거 짚어야 된다고 봐요. 유칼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스킬을 유도하는 것도 결국 카이사 믿고 한 것도 있을 거예요.
왜? 나한테 스킬 다 빠지고 나한테 어그로 오면, 그리고 이게 또 자이라도 같이 어그로를 먹으려고 하잖아. 자이라도 자기 물리면 그냥 스킬 다 쓰고 죽으면 되니까. 이러고 나면 카이사, 테디가 정리할 거다. 그 믿음이 있으니까. 그게 있으니까 자이라나 코르키나 유칼이나 스펀지나 좀 과격하게 몸을 들이민 거라고 봐요. 나한테 스킬 써라. 나한테 스킬, 나한테 스킬 썼을 때 내가 한 방에 안 죽고 약간 드리블이 되면서 스킬 뽑아낸다던가, 혹은 내가 스킬을 다, 포, 다 퍼붓고 죽는다던가, 이 정도만 해도 어차피 카이사가 마무리할 테니까. 그 믿음이 있으니까 더 세게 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뭔가 일 세트 조합이 서로 이렇게 근거도 있으면서도 되게 해볼만 했던 것 같은데, 경기 내용이 뭐 주고받는 게 있었던 거랑 별개로 디엠프릭스 조합은 중간에 드래곤 쪽 대치 한번 잘한 거를 제외하면 조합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 이 조합의 완성도? 이런 거를 잘 보여줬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그게 제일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세트 같은 경우가 어, 여기가 또 이제 정말 그 역대급 체어샷이 나왔죠? 요새 또 퍼포먼스 하면 원래 이, 이 선수가 데뷔 초창기부터 퍼포먼스 하면 유칼이었는데, 그런 공격적인 퍼포먼스, 특히 이제 이런 자세들 있잖아, 이거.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이번에는 뭐 그냥 의자도 엎어버리니까 참 적극적인 퍼포먼스를 보였다고 봅니다. 근데 난 보면서 그 생각 들던데, 저거 허리 괜찮나? 이게, 이게 나는 늙어서 그런가? 그런 식으로 허리를 찍으면 일단은 골반이 되게 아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뭐 어디 쿵 했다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그냥 바닥에 박은 거라 솔직히 좀 많이 아팠을 것 같아. 뭐 게임이야 참고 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허리 중요합니다. 허리 관리 잘해야 돼요. 프로게이머들. 게이머에게 중요한 거 손목이랑 허리. 이거 두 개는 계속 관리를 해야 게임을 오래오래 합니다. 아, 인터뷰에 실제로 그런 얘기가 나왔죠. 집중력이 좀 내려갔었다고. 근데 그런 사건 사고도 있긴 했는데 저는 또 결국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디알엑스 잘한 건 잘한 건데 그냥 디엠프릭스 얘기만 해보면 상대, 그러니까 디알엑스에게 애쉬 브라움을 내준 순간부터 이미 설계를 당했고 이, 삼 레벨 교전에서도 더 잘 싸울 수 있었는데 팀적으로 합이 정말 안 맞는 상태라는 게 오히려 그래서 드러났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저는 계속 그냥 그 뭔가 이 LCKCUP 내내 얘기하게 되는 것 같은데, 어, 이 팀에 지금 있는 베테랑들은 좀 더 지켜볼 여지가 많다고 봐요. 물론 베테랑들 경기력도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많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사람인 이상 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해도 되면서도 더 잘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같이 들어. 근데 결국에는 mid top이 좀 꾸준하게 경기력이 올라오는 느낌은 아니에요, 저는. 그러니까 정글도 정글대로 약간 개인 플레이가 돼버렸고, 어느 순간부터 그나마 bottom이었는데 bottom도 이제는 좀 지쳐 보이고, 그리고 분명한 건 mid top이 판이 깔렸을 때 얼마나 보여주냐가 참 중요했다고 생각하는데, 매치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그런 게 전 잘 나왔다고는 생각은 안 돼요. 아마 그런 것들 때문에 좀 팀 호흡이 균열이 생겼을 여지도 있다고 봐요. 명백하게 좀 뒤처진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결국에는 다음 이제 정규리그 전까지 최대한 잘 수습하는 게 좋겠죠. 저는 이 게임 그 초반 교전도 그냥 갈리오가 하기에 따라서는 대승할 수 있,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리플 계속 돌려보면서 든 생각인데, 그런 게 이제 결국 안 됐던 거는 뭐 개인의 판단의 차이였던 거니까 좀 더 이제 mid top이 올라와주는 그런 정규리그 단계를 기대해봐야 될 것 같고, 그러고 나면 이제 베테랑들이랑 좀 시너지가 나면서 뭔가 좀 더 명확한 평가가 가능하겠죠. 확실한 건 DNF, 디엔, 디엠프릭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개개인을 평가하기에는 너무 팀워크가 무너져 있어서 정규리그에서 이거보다 그냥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때부터 그냥 뭔가 평가가 될 것 같아요. 디알엑스 얘기로 다시 넘어가 보면은 결국 그렇게 이제 기분 좋게 또 유칼 선수가 오늘 맹활약을 해주면서 잘 마무리가 된 거죠. 잡아야 할 수 있, 잡을 수 있는 팀은 잡으면서. 근데 디알엑스도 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 사실 뭐 테디 안딜 같은 경우에는 테디가 돌아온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더 봐야 될 것도 있긴 한 것 같은데, 진짜 딱 하나 조금 아쉬운 게 리치 선수가 가끔 보면 좀 감정적으로 게임하는 게 있는 것 같긴 해요. 좀 플레이 자체가 조금 감정적이다? 되게 되게 top스러울 때가 있어. 되게 되게 top스러운, 그러니까 top 같을 때가 있는데, 이게 리치가 그냥 못해서 그렇다기보단 순간순간 그냥 되게 top처럼 될 때가 있어. 우리가 흔히 하는 top스럽다 이거 이게 될 때가 있거든요.
이거를 좀 잘 조절하면 아마 리치도 결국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리치만큼의 꾸준한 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딱 그 정도? 어차피 경기가 더 남았으니까 남은 경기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농심 대 브리온. 여기도 밴 픽이 하나 정도는 저는 볼만할 것 같아서 일단 밴 픽을 한번 따왔거든요. 어, 일단 이 세트 밴 픽인데, 근데 이제 일 세트는 말로 좀 풀어볼게요. 사실 일 세트가 조합적으로 봤을 때 클로저의 아리가 좀 해야 되는 게 꽤 많은 조합이었는데, 실제로 클로저가 뭐 자주 해주기 때문에 해주는 게 그대로 잘 나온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가 초반 라인 swap invade 대처에서 모여있다 해산한 이후에 럼블이 자체적인 손해를 너무 많이 봤어요. 뭔가 생각이 좀 많았던 것 같아. 상대가 카이사 뽀삐니까 상대가 라인 swap을 원할 수도 있다. 왜? 카이사 자체가 라인 swap을 좋아하기도 하고 뽀삐는 라인 swap 구도에서 다이브가 센 서포터니까. 여기에 추가로 상대는 노틸러스가 있다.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다 고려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들고 있는 뽀삐를 활용도 하면서 상대가 카이사니까 라인 swap을 하지 않을까? 근데 상대는 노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노틸러스에게 상대로 각을 주면 안 돼. 뭔가 그런 복합적인 생각에서 그냥 한 군데 뭉쳐있다가 해산한 다음에 상대가 라인 swap을 하는 걸까 안 하는 걸까? 이 고민을 꽤 오래 한 걸로 보여, 인원 배치가. 근데 이러다가 럼블이 top의 경험치를 못 먹었어. 그리고 나니까 암베사한테 계속 밀려요. 암베사한테 그 한 번 밀렸던 게 중간중간 뭐 한타에서의 활약으로 약간씩 수습되는 모습도 있긴 했는데 그냥 밀리는 것 자체가 보통 안 좋은 거죠. 그 게임의 어떤 결과물이나 이런 거랑 다 떠나서 원래 게임을 이기는 건 이기는 거고 개인의 유불리는 그냥 유불리로 볼, 보는 경우도 많아요. 결국 그 개인의 어떤 유불리라던가 혹은 거기서 오는 보통 평가가 뭐 이 선수는 체급이 좋다. 이게 보통 유불리에서 그 유리한 쪽을 자주 가면 체급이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보통 그런 게 배신은 안 하니까. 그런 것들을 보통 얘기를 한다면, 특히나 지금 또 그 지금 LCKCUP 같은 경우에는 피어리스이기 때문에 소위 얘기하는 국밥 챔피언 같은 걸 몰아줘서 체급을 강제로 올리는 것도 잘 안 돼요. 한두 판 정도 가능한 거지. 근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쪽의 선수가 확실하게 좀 기세가 상, 맛 포지션보다 올라와 있다는 건 되게 의미 있는 현상이긴 하거든요. 이 경기력에 있어서. 근데 뭔가 이 농심 대 브리온은 그냥 시작부터 킹겐 대 모건 구도에서 모건 선수가 좀 말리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게 이제 이 세트 때도 지워지진 않았고.
그런 것들이 좀 초반에 많이 아쉽긴 했습니다. 초반 구도를 생각을 해보면은. 중간중간에 뭐 멋진 반격도 나왔고 뭐 아예 게임을 잡을 수도 있겠다 싶었던 순간들도 있긴 있었는데, 반대로 농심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제 좀 신을 내다가 스로잉하는 구도들도 나오기도 했었고, 재밌는 게 양쪽 다 이긴 것 같은 한타에서 한 번 더 들어가다 졌어요. 근데 이런 식이면 늦게 진 쪽이 지죠? 처음부터 그걸 유도했다는 건 절대 아니고 그런 건 불가능하지. 뭐 미래를 내다보는 것도 아닌데 그냥 하다 보니까 농심도 한 번 더 들어갔다가 쓸리고, 나중에는 또 브리온이 바론을 마무리를 할까 말까 칠까 말까 싸울까 말까 하다가 싸워야겠다를 했는데 또 거기서 뭔가 잘 돼서 한 번 더 들어갔다가 이즈가 잡히고 오브젝트 나가고 갑자기 게임이 후루룩 가버렸죠. 그리고 그 다음 경기가 이게 어디까지 먹힐지 모르겠지만 농심만의 밴 픽이 또 한 번 통했습니다. 이게 농심 밴 픽 있잖아요. 사실 저는 밴 픽을 다 한 걸 봤을 때는 그냥 킹겐 기드온 경기력이 너무 중요해 보였어요. 저 조합을 그냥 봤을 때 이론적, 이론적으로는 여러 마리 토끼 한 번에 잡는 거예요. 뭐냐면 카밀, 세주아니, 쉔, 이거 셋은 뭐예요? 근접 시너지 플러스 사이드 운영 다 되죠? 카밀 세주가 원래 사이드도 세고 근접 시너지인데 쉔 서포터가 들어가면서 여기에 단결된 의지로 궁으로 한번 또 실어주니까 약간 한 번에 막 세 명씩 되는 거잖아, 인원이. 이게 사이드 운영을 도와주지. 근데 또 여기서 흐웨이, 케이틀린, 이건 어때요? 강한 라인전과 대치 구도에서의 지형장악. 근데 또 여기서 케이틀린 쉔도 하는 거야. 케이틀린이 쉔이랑 강한 라인전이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그냥 채굴을 해보겠다. 그냥 이거잖아. 보면은 여러 마리, 그러니까 중간중간 뜯어서 보면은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얘네 둘은 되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전 되게 불안한 조합이라고 보긴 했었어요. 물론 상대 조합도 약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무슨 조합이 틀렸다 이런 건 아닙니다. 다만 이게 이런 거죠. 소화가 될까? 이론적으로 여러 마리 토끼 한 번에 다 가져가는 건 알겠어. 근데 될까? 결론은 뭐였죠? 되네. 결론은 되네였어요.
이게 진짜 그 초반에 리엔즈가 그 신짜오 솔킬 냈을 때부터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결국에는 한박 선수가 좀 저는 심리적으로 멀쩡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미 일 세트를 내준 상황에서 심지어 정글이 서포트한테 솔킬까지 따였어. 이거는 심리적으로 엄청 흔들리거든요. 챔피언 자체도 애초에 신짜오였기 때문에 이런 구도가 나오면 안 됐고, 왜냐면 신짜오는 몸을 들이박는 애라 이 몸을 들이박는 애들 특징이 스펙이 딸리면 그냥 안 됩니다. 차라리 그럴 경우에는 그냥 탱커가 나아요. 탱커 정글러들은 애초에 스킬이 이니시를 열어주니까 뭔가 그 몸을 들이박는 게 좀 부담이 덜한데 결국 몸으로 버텨야 되긴 하겠지만 신짜오는 진짜로 싸움을 몸으로 여는 거니까 애초에 스펙이 밀리기 시작하면 되는 것도 안 돼요. 그리고 실제로 게임 끝날 때까지 신짜오는 게임을 못 따라갔죠. 왜냐면 그렇게 갔을 경우에는 그냥 말리는 챔피언이라 이거는 상대가 크게 실수를 해야 따라갈 수 있었어요. 근데 상대가 그 정도 치명적인 실수 같은 건 안 했거든요. 오히려 신짜오를 계속 끊어먹었지. 그리고 중간부터 브리온이 결국에는 클로저에 대한 의존도가 결국 티가 난 게 맞다고 보긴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 때 브리온이 뭐 종합적으로 뭐 이런저런 선수들 칭찬 나왔어도 클로저 한 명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관심도 혹은 클로저 한 명에 대한 주목도가 되게 높았잖아요. 결국 그 한 명이 뭔가 게임을 이끌어줬던 적도 많았고, 근데 그런 의존도에 비해서 농심 레드포스는 탑서폿의 베테랑을 박아서 이제 전반적인 운영을 올려버린 팀이라 그런가, 특히 사이드 쪽에서 이번에도 제이스 대 카밀 구도에서는 상대가 또 세주아니의 쉔까지 있다 보니까 모건 선수의 제이스가 진짜 소극적으로 플레이하는 게 보였거든요. 근데 문제가 소극적으로 했는데도 잡혔어요. 이게 좀 역설적인 게 차라리 그냥 초반에 적극적으로 나갔어야 된다 싶긴 한데 또 그런 거 얘기하기에는 라인 swap도 있었고 막 그 신짜오가 말리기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쉽진 않았겠지. 근데 결국 이게 결과만 놓고 보면 제일 최악인 거예요. 소극적으로 했는데 소극적으로 해도 잡혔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그냥 다시 한번 클로저의 아지르만 모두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를 보는 사람도 경기를 하는 사람도 클로저 아지르에다가 그냥 주시가 잡혀 있어. 카메라 확대해가지고 거기만 보고 있는 거야. 얘가 하나 못하나? 얘가 해주나 못해주나? 얘가 치우나 안 치우나? 결국 이번에 안 됐어요. 상대가 애초에 맵을 더 넓게 쓰기도 했고 아지르 상대로 노골적으로 밀리는 조합도 아니었고, 그래서 결국 궁금한 게 농심 레드포스의 이런 뭐랄까 신메뉴 개발이 어디까지 통할까? 뭔가 스폰서가 농심이라 그런지 밴 픽적으로 신메뉴를 되게 잘 내요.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서는 이게 될까? 약간 돈이 될까? 아, 이건 아니구나. 예. 이게 될까? 이런 느낌인데 농심이 이길 때 보면 돼요. 된다고 보여주면은 그런 어떤 헤이터들이나 어떤 의심을 제기하는 사람들에게 show and prove를 해버리는 거라 괜찮죠. 특히나 킹겐 같은 경우가 결국에는 어떤 팀의 그런 뭐랄까 안정감을 책임져주고 있고, 리엔즈 같은 경우에도 원래 저런 사파 서포터 꺼낼 때 되게 무서웠던 선수, 선수인데 이거를 카밀 쉔으로 시너지를 살리는 거니까 아주 적절하다고 봅니다. 밴 픽적으로는. 딱 이 정도고, 사실 그래서 이제 내일 대진이 중요하죠. 내일 대진. 이제 어찌 보면 진짜들을 만나거든요. 약간 왜 여기 계세요 느낌이기도 할 수, 수도 있는데, 티원 대 농심, 한화생명 대 <laughs> 디알엑스. 좀 이제 좀, 좀 이제 센, 센 분들이 나옵니다. 좀, 좀 뭔가 이렇게 등장하는 순간 전용 비지엠이 깔리는 그런 팀들이 나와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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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하면서 이렇게 깔리는 친구들이 나오는데, 와, 참 무서운 팀들이죠. 물론 상대 팀들도 막 전력이 다 올라왔다 이런 건 아니라 결국 일월달, 이월달 이런 시기에는 강팀들도 그게 풀 전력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게 더 무서운 거기도 해. 어차피 시간 지나면서 더 팀워크 오르고 더 중요한 대회가 오면 더 집중해서 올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같은 시기가 되게 해볼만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나중에 진짜 뭐 선발전이라던가 뭐 진짜 나중에 그 여름 때 있는 플옵 이런 데서는 오히려 더 강해지는 팀들이라 차라리 잡을 만하다고 하면 지금이 잡아볼 만한 걸 수도 있어. 어떤 의미에선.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안녕.